소득세법상 기타 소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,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1번 보시면 위약금과 배상금 중 주택 입주지체상금, 이것은 받은 금액의 60%가 아니죠. 80%가 되는 겁니다. 80%하고 실제 발생 경비 중 큰 금액으로 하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산업재산권 돼요. 이것은 무형자산이죠. 이것에 받는 것은 필요경비를 몇 퍼센트? 60%로 우리 추정 필요경비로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실제 발생 경비 중 큰 금액으로 한다. 그래서 60%가 되겠죠. 그리고 복권 당첨금, 승마 특별 환급금은 선택적 종합과세가 아니죠. 이것은 무조건 분리과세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실제 필요경비를 필요경비로 인정해 주는 거죠. 그 다음에 네 번째, 우리 나중에 TAT 1급에서 이제 법인세법을 공부할 때인데 여기서 소득 처분이라는 게 나옵니다. 요 기타 소득의 수입 시기는 그 법인의 사업연도 결산 확정일이다. TAT 1급에서는 이것은 여러분들이 암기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나중에 법인세법에 의한 소득 처분을 공부하고 다시 보시면 왜 해당 사업연도의 결산 확정일인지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겁니다.